안녕하세요. 오늘 전유진 가수의 팬미팅은 정말 감동이었습니다. 명불허전 전유진 라이브로 20여 곡 정도는 부른 것 같습니다. 사랑하시렵니까? 훨훨훨, 엄마의 노래 등 여러 곡을 불렀는데 그중 최근 TV 국민가수에서 김유하가 부른 이선희의 아 옛날이여를 듣고 불러봤다는 이 곡은 눈물이 핑 도는 무대였습니다. 쭉쭉 뻗어나가는 고음은 이선희 가수와 비슷했습니다. 시간 가는 줄 모르는 무대였습니다. 공연이 끝나고 인스타그램에 고맙다는 인사글과 초대 가수 성민지 가수와의 우정도 확인하는 사진도 공개했습니다. 아직도 유진 양의 열정적이고 감동적인 무대가 여운에 많이 남습니다. 이런 무대를 종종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작은 바람입니다. 공연 준비해주신 유진 가디에도 감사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전유진 텐텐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건강하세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 절대로 안 됩니다. 네, 거리두기 하시면서.